5월 6일 맥체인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성경 네 군데는 민수기 14장, 시편 50편, 이사야 3장 4장, 그리고 히브리서 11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편 50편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50편을 지은 이 아삽은 레위지파 찬양대 인도자이면서 찬양을 만드는 작곡가이기도 했어요. 다윗도 그렇듯이 찬양을 좋아하고 그리고 노래를 짓는 사람은 그 영성이 상당히 맑고 섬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아삽은 하나님과 깊이 교통하면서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 노래로 찬양으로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들려줌으로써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데 헌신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아삽이 이 찬양을 통해서 당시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 중에 중요한 몇 군데를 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편 50편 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의 성도들을, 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자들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coughs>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먼저 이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을 할 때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러니까 백성들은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기로, 다른 신 돌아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기고 따르기로 그렇게 언약을 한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도록 보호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겠다고 그렇게 언약을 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언약을 하나님과 맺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우리는 우리대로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기고 따르기로 언약을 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성도들인 것이죠. 자, 이 성도들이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제사는 잘 드리고 있다고 인정을 해 주십니다. 8절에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않겠다. 왜? 너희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께 번제와 속죄제 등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사, 지금으로 말하자면 예배죠. 예배는 늘 아주 정기적으로 잘 드렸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잘 하고 있다고 인정을 하시는 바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제사, 즉 예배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12절, 그러니까 12절에 보면 제사, 번제와 화목제, 속죄제, 제사를 드린 백성들이 하시는 말씀이죠. 내가 가령 주려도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하나님이 줄이실 리도 없지만 줄여도 이르지 않을 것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전부 내 것이다 하는 것이죠. 들판에 뛰어다니는 모든 양들과 소와 모든 동물들이 전부 하나님의 것이다. 그리고 13절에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구약의 백성들이 번제를 드릴 때 양을 잡고 소를 잡아서 피를 제단에 뿌리고 고기를 태워서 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건 하나님께서 무슨 수소의 고기를 먹기 위해서 무슨 염소의 피를 좋아해서 그러시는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 드리는 이 수소의 고기, 염소의 피, 어린 양의 피, 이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헌신과 감사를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저런 이제 속죄 제물을 통하여 어린 양이나 염소, 비둘기 이런 것으로 속죄 제물을 드리잖아요. 그 속죄 제물을 통하여서 진정한 회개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죄를 본의 아니게 묻히고 살기 때문에 죄를 깨달았을 때 철저히 회개를 하라고 하시는 말씀이죠. 그 방편으로 속죄 제사를 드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고 사는 모든 것과 우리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를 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소제를 드리게 하셨어요. 곡식으로도 하고 소제를 드리게 하셨죠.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죠. 무슨 곡식 타는 연기 자체를 받고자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감사를 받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화목제, 그리고 번제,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헌신의 결단, 헌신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 고기 자체, 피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자고 그런 일을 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14절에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coughs> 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것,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소제를 드리고 이런 것들이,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진정한 예배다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것이 진정한 제물이라고, 예배라고 하나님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이제 지존하신 하나님께 서원을 갚으라. 하나님과 약속한 것, 언약한 것을 지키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뭐 서원도 하고 뭐 신학을 가겠다든가 뭐 아들을 뭐 바치기로 서원을 했다든지 뭐 집을 팔아서 하나님께 드리기로 서원했다든지 뭐 그런 좁은 의미에서 서원도 있겠지만 좀 더 폭넓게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다른 것들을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을 우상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경외함으로 하나님 믿고 순종하겠다고 하는 그 언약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라. 그렇게 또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느냐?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기보다 누구 날 도와줄 사람 없을까 막 사람들을 쫓아다닙니다. 힘 있는 사람을 쫓아다니고 그리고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고 자기가 열심히, 물론 자기가 열심히 해야 되지만 하나님을 먼저 찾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는 거죠. 기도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아플 때 뭐 의사에게도 가고 약방에도 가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을 먼저 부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막 걱정 근심하고 여기저기 뛰어다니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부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렇게 기도를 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신단 말이에요. 아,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셔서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정말 감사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자랑도 하고 감사 헌금도 드리고 하나님께 더욱 헌신하고 그런 변화가 일어나겠죠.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는 이 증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환난당한 그 일들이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진정한 믿음, 진정한 언약을 지키는 그 순종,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리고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응답받고 문제가 해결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아삽을 통해서.
자, 그리고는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 악인이라고 부르시면서까지 아주 심하게 책망하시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 16절에 악인이, 근데 잘 보십시오. 악인이 어떤 사람인지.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요. 그러면서 내 언약을, 하나님 말씀을 너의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뒤로 던졌다고 하나님께 책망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딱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저도 저런 말씀을 볼 때마다 상당히 두려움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입에 두고 있는 사람이죠. 자, 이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람인데 문제는 마음속으로는, 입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17절에 네가 내 교훈을 미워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어떤 것을 혐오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속으로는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은 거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미워한다니까요. 믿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뜻이 전혀 없죠. 그러니까 내 말을 네 뒤로 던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등 뒤로 던져버려요. 와, 말씀을 뭐 가르치고 하는데 실제로는 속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미워해. 별로 좋아하지 않아. 뭐 이래 말씀이 이상하네. 말씀을 그대로 잘 못 믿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는 의지도 없죠. 그냥 던져버립니다. 남한테 말하느라고 뭐 이렇게 저렇게 쓰는 거지 실제로는 별 관심 없다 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 말씀의 상당 부분을 믿을 수 없는 것으로 여기고, 그리고 성경의 어떤 부분을 혐오하고 그저 자기 마음에 맞는 일부 이런 말씀들만 골라서 받아들이고 또 그것들을 중심으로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상당 부분 마음에 안 들어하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일부만 뽑아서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잘못된 신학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신학 사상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지도 않고 별로 순종할 마음도 없고 자기 나름대로 뭐 적당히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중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사람은 18절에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한 자들과 동료가 된다. 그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십계명에 있는 말씀들이죠. 하나님의 중요한 말씀들에 대해서 자기 마음에 안 맞으면 별로 신경도 안 쓰는 거죠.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별로 그렇게 잘 하지 않아요. 관심이 별로 없으니까. 자기 마음에 맞는 것만 뽑아서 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자체가 이제 별로 없는 거죠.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도 별로 신경을 쓰지 않다 보니까 여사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죠. 가볍게 여긴다 하는 거죠. 여차하면 간음 그게 뭐 그렇게 대수야 이렇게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런 얘기를 하죠. 19절에 너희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그리고 너희 혀로 거짓을 꾸민다. 거짓된 사상들을 자꾸 만들어냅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닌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게 성경의 뜻이라고 하면서 성경과 정반대되는 얘기들을 막 만들어냅니다. 거짓을 꾸며내게 돼요. 성경적이지 않은 그런 얘기를 성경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사상을 가지고 20절에 앉아서 너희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 아들을 비방한다. 같은 그리스도인 형제들, 성도들을 비방을 해요. 성경을 뭔가 잘못 알고 아주 편협하게 알고 있다고 그렇게 막 얘기를 하는 것이죠. 막 공박을 합니다. 그 언론들 중에 기독교인들을 아주 공박하는 기독교 언론이 따로 있어요. 한때 참 동성애를 옹호하는 그런 언론이 있어가지고 문제가 되었는데 일종의 이제 그런 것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거짓된 사상으로 다른 성도들 비방하기를 어렵지 않게 생각합니다. 확실히 잘못된 신학 사상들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그 중심의 문제는 성경 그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 그렇게 경외하지 않죠. 별로 경외하지 않고 그저 자기 편할 대로 이제 성경을 갖다가 왜곡시켜가면서 인용을 하고 사용을 합니다. 자, 이런 일들에 대해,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별로 믿지도 않고 순종을 하지도 않기 때문에 과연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자, 바로 이어서 나옵니다. 21절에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이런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쉽사리 움직이지 않으시죠. 일단 두고 보시고 기회도 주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시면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너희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때가 되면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내가 온 세상 앞에 낱낱이 드러낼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저 말씀을 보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막 이렇게 살던 사람들이 죄를 여사로 여기고 이제 그렇게 막 범하고 그런 일들이 있죠. 많이들 그렇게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하늘에서 천둥 번개를 치고 천벌을 내리지 않으시니까 막 그냥 살아가는 것이죠. 근데 정말 때가 이르면, 언젠가 때가 이르면 너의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낼 것이다. 하나님께서 엄중하게 경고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22절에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신경 쓰지 않는 너희여, 이제 이 일들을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찢을 것이다 하는 것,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참 두려운 말씀이 아닐 수 없죠. 하나님 두려운 줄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저 22절 말씀, 하나님께서 죄를 낱낱이 드러내실 것이고 언젠가는, 그리고는 심판을, 징계를 행하실 거라고 지금 분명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저것을 우리가 진짜로 믿는다면 하나님 두려움을 여러분 마땅히 느끼셔야 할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좀 고상한 단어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표현을 하죠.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려워서 감히 그렇게 죄 가운데 빠지지 않는 그런 경각심을 불러일으키죠. 그래서 솔로몬은 잠언에서 말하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지식의 근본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저런 말씀을 통해서요. 그래서 최종 결론적인 말씀은 이것이죠. 23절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인생의 모든 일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죠. 물론 눈으로 얼핏 보기 안 좋아 보이는 일까지도 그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를 믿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은 가르친다고 하면서 실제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니까 간음이나 도둑질이나, 근데 쉽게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넘어가는, 동성애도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반해서 막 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함으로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 바르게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하심과 그리고 기도 응답과 그리고 궁극적인 구원까지 하나님께서 저런 사람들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 민수기 14장, 시편 50편, 이사야 3장 4장, 히브리서 11장 말씀 읽으시면서 또 많은 은혜 받으시고 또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과 교통하시기 바랍니다.